충분히. 진짜.
에라, 궁극의 비기 궁누르기. <laughs> 궁극의 비기 궁누르기. <laughs> 내 궁극의 비기를 맛본 이상 어쩔 수가 없어요, 당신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없어지니까 그냥 속이 뻥 뚫려.
힘줄부터 잘라주마.
너 이 있냐?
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.
어이,
와이어 발사. 조준 발사.
어이, 고,
조준.
야, 일로와. 미안해.
갈 거다.
미안해.
사망했습니다.
미안해. 미안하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미안해. 하지만 나도 이기려면 어쩔 수 없어. 미안하다. 일단 저기 가보자.
나
뭐야 이거.
말해.
야, 트리아이나가 더 센데? 아, 나 진짜 이거 뭐야.
열 명 남았습니다.
좀 아플 거야.
비키라고.
어, 어, 형, 나 산 거야? 야, 샀는데?
요리는 꽤 고된 노동이라고.
야, 트리아이나가 더 센데? 야, 씨발, 방천화극은 병신이다. 내가 지금 방금 좀 때려보고 느낀 건데, 야, 트리아이나가 훨씬 좋다, 그냥.
깨끗한
충분히. 진짜.
에라, 궁극의 비기, 궁누르기! <laughs> 궁극의 비기, 궁누르기! <laughs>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내 궁극의 비기를 맛본 이상 어쩔 수가 없어요, 당신.
최후의 만찬이라면
이쪽이에요.
일단 빼자. 나 이거 궁 없다.
만두를 먹고 싶구만.
이게 제 궁극의 비기입니다, 하트씨.
멀쩡한 주방이 있겠는데? 줄부터 잘라주마.
많이 되었어요.
날아간다.
잠시 책을
야, 이거 큐 끊지 않았나, 내가?
좀 끈적할 거다.
잠시 책을 읽겠어요.
너 일로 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아, 나 씨발. 아, 이거 피했다. 야, 바, 무빙 봤냐, 나? 이게 사실 무빙이거든요. 이오디를 왜 껴? 지금 씨발 다 쓰증인데.
때문에 움직이기 힘들다고. 말이 없지.
이쪽이에요.
이 씨발년이. 야, 너 일로 와봐. 이런 개년이.
끈적할 거다.
부탁해요.
너, 어, 너 지금, 야, 너 이를 그렇게 쓰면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점점 줄어드는구만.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나한테 죽고 싶다는 의미로밖에 안 보이거든요. 야, 너 이를 왜 그렇게 써?
식재료가 쓸 텐데.
뭐 나야 고맙지. 고맙다. 어, 고맙다. 잘 먹을게. 미안하다.
남은 녀석이었군.
고맙다. 내가 <laughs> 죽이고 싶어서. 어? 뭔 소리 안 들렸냐?
식재료 운반에도 쓸 수 있으려나?
어, 예. 아, 잠깐만. 아, 나 이거 질 것 같은데? 왜 내가 질 것 같냐, 이거?
난
아, 이, 아, 이 고아년. 아, 나 그냥 쩔로 가자.
재료는 다른 곳에도 있겠지.
안 되겠다. 나이스. <laughs> 이게 사실 날먹이거든요. 야, 공구씨가 안전하게만 뻐기고 가자. 공구씨가 이제 이거 약간 좀 보험은 드러나야 돼, 미리미리.
재료는 다른 곳에도 있겠지.
자, 이제 가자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너 일로 와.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컷?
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.
아, 나 근데
생존자